네, 이번 작품은 도심 속에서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서 자연 속에 들어왔을 때 눈에 보이는 풍경을 저만의 감성을 담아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자연 속에는 다양한 유기체와 무기체가 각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데 그러면서도 함께 어우러지고 또 서로 긴밀하게 연관을 짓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도 그 속에서는 함께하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다양한 존재들의 화합과 조합을 먹과 색채를 이용한 수묵 담채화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먹이 표현할 수 있는 대상의 존재감과 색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따스한 느낌을 화폭에 담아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즐겁고 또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래요. 저는 원래 이사를 많이 다니게 됐을 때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미술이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미술을 하는 활동에 많이 참여하게 되었고, 그리고 대학 다니면서도 다양한 분야를 접해 볼 수 있었는데 그때 한국화가 물과 그런 먹의 번짐 그리고 색채가 이루어져서 서로 함께하는 모습이 되게 많이 마음에 이끌어졌고요. 작년부터 문화원을 다니면서 엄마와 함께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하게 되었고 모임에도 들어가게 됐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작가 활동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전에 서울과 경기도에서 살다가 공주에 대학을 다니게 되면서 내려왔는데 공주 옆에 있는 세종시가 그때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세종이 보니까 생활 반경을 멀리 나아가지 않아도 건물과 자연이 그런 어우러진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어서 저와 반려견이 함께 산책할 때 그 공간 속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되어 세종에 오게 되었습니다.
가장 추천을 하고 싶은 장소예요. 첫 번째는 세종 호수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평일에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기에 가장 좋더라고요. 그 중에서 바람의 언덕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언덕에 올라가면 바람 따라 그런 나무와 풀들이 흔들리고 또 앞에 호수는 되게 넘실대고 위에 구름들이 떠다니는데 그 모습들이 시간에 따라 되게 다채롭게 변화를 하고 있어서 갈 때마다 새롭고 색다르고 저한테 새로운 기분을 안겨주고요. 그리고 금강 산책로는 그 금강을 따라서 산책을 하다 보면은 보이는 그런 자연 환경 풍경들에 저도 모르게 빠져들어서 저만의 시간을 갖고 사색에 잠길 수가 있고요. 거기서 가다가 보이는 마음에 드는 풍경이나 소재가 있으면은 이제 마음에 담아두었다가 나중에 그 분위기를 살려보려고도 시도를 하고 또 사진으로 찍어서 보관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는 그런 활동을 좋아하는데 그리는 동안은 이게 어떻게 번지거나 어떻게 작업이 엇나갈지 모르는 그런 긴장의 순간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떨리는데 이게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에게 제 작품을 보여줄 때도 그게 굉장히 떨려요. 그러면서도 제 작품을 보면서 다른 사람과 얘기를 하는 그 시간이 너무 즐겁고요. 제가 바라보는 세상을 다른 사람이 함께 바라보면서 그들이 자기만의 그런 감상을 하고 또 좋아하고 그 속에서 행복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뿌듯합니다. 나중에 작은 갤러리를 하나 열고 싶어요. 자연을 담은 제 작품들로 쭉 이루어져서 마치 하나의 숲을 조성을 했고, 그리고 그 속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제 찾아왔을 때 그런 숲 속에 있는 것 같은 경험을 체험하게끔 해보고 싶고, 세종 호수공원의 바람의 언덕에서 사계절별로 그리고 또 기후별로 다양한 다채로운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했는데 거기에 봤던 그런 풍경을 파노라마식으로 긴 화폭에 담아서 한번 전시를 해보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